이제 라행 나와 있습니다. 라행 뭐가 있죠? 라, 리, 르, 레, 로가 있습니다. 라행의 아단인 라를 쓸게요. 어, 앞서서 이거는 발음을 약간 말씀드려야 돼요. 자, 뭐죠? 알에이예요. 우리가 라라고 하면은 어, 엘에이도 표기가 가능하지 않느냐. 하지만은 일본어로 라는 R 발음하기 때문에 라, 리, 르, 레, 로 이렇게 L 발음이 아니라 라, 리, 르, 레, 로 라고 해서 목소리를 좀 더 굵게끔 떨어줘야 돼요. 라리르레로 정도로 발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획수는 먼저 위에 지붕을 그려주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내려오면서 동그랗게 말아줍니다. 모양이 숫자 오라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숫자 오라고 써도 상관없지만 어떻게 읽는다? 라라고만 잘 읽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간혹 지붕의 모양에 따라서 옆으로 평행선, 위에서 그냥 내린다든가 아니면 위로, 얘는 내려왔지만 얘는 위로 뻗어있고 아니면 점만 찍는 경우, 이런 경우는 거의 이렇게 안 써요. 아예 처음부터 살짝 내린다 라는 느낌으로 써서 적어주세요. 물론 여기를 붙여서 쓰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게 라가 되겠습니다. 자, 라 하면은 무슨, 무슨 자음? 리을. 리을을 반전시켜 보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죠? 그래서 이런 모양하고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여기 안에 라가 들어가 있죠. 그 다음에 라행의 이 단인 리를 하겠습니다. 리 같은 경우에는 자, 지금 여기에는 요 폰트 때문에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대부분의 교재에서는 요런 모양새로 적혀 있습니다. 흐리죠? 이런 식으로 적혀 있을 거예요. 삐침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상관없어요. 그냥 이렇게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면은 뭐가 문제냐? 뒤에 게 길어야 돼요. 앞서서 아행의 이 단이 이 같은 경우에는 앞에 게 살짝 길고 뒤에 게 짧다고 했어요. 근데 얘는 뒤에 게 길어요. 리는. 그렇기 때문에 쓸 때 이를 약간 이런 식으로, 리도 약간 이런 식으로 쓰면 뭘 썼는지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한쪽은 짧게 쓰는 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구분을 하셔야 돼요. 리고. 자, 이것도 빨리 쓰면은 이렇게 된다. 그래서 얘가 이 모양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리는 뭐다? 리본 생각하세요. 리본을 이쁘게 매듭 묶으려면 똑같은 것보다 한쪽이 살짝 길어야지 이쁘게 묶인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리본 한쪽이 더 길게끔 해서 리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라행의 우단 뭐죠? 루입니다. 루.
자, 저기 뭐 호주에 있는 대표적인 동물 코알라 말고요. 루네요. 캥거루. 그죠? 루예요. 근데 얘는 루라는 발음을 하실 때 한국어로 적겠다 치면은 리을에다가 우 이렇게 루라고 적혀요. 물론 맨 앞에 오면 루예요. 하지만은 두 번째, 세 번째, 그러니까 맨 앞만 아닌 경우에는 뭐 대부분 르의 발음에 더 가깝게 나옵니다. 그래서 어 그냥 말씀은 먹을 식자가 들어간 동사 중에 타베루라고 있습니다. 타베루. 하지만은 타베루, 타베루 이거는 결국에 발음할 때는 타베르 라는 식으로 루 발음을 살짝 약하게 해요. 원칙상으로 치면은 일본이나 일본은 룬지 룬지 몰라요. 왜냐? 요 중간 발음이래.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못해요. 일본에서 안 태어났으니까. 그럼 어떻게 하냐? 그나마 조금 더 가까운 느낌으로 하자 이거예요. 그게 르입니다. 르. 그래서 맨 앞에 있으면 그냥 루 하시면 되고 중간이나 뭐 두, 세 번째, 네 번째 맨 끝이다 그러면 르, 르 발음으로. 그래서 제가 계속 앞서서 라, 리, 루 말고 라리르레로, 르레로 이랬죠. 뭐 다른 발음도 마찬가지예요. 카키, 크, 케코, 크라고 했듯이. 그래서 예, 캥거루 머리가 있겠죠. 그럼 몸통이 이렇게 있어. 그 다음에 캥거루는 하체가 되게 강조되어 있죠. 하체가 되게 둥실해. 엉덩이가 둥실하겠죠. 그리고 꼬리를 말고 있다. 그럼 여기 빛은 나와도 되냐? 상관없어요. 나오게 써도 되고 안 나오게 써도 돼요. 대신에 요게 좀 들어간 것처럼 보이게 해야 돼요. 어쨌든 얘가 존재는 한다라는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안 돼도 되고 넘어가도 상관없어요. 어쨌든 얘가 존재한다고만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이게 루입니다. 자, 라행의 에단인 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네, 레, 와라고 해서 나행에서 공부를 같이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넘어가고요. 그러면 오 단을 하면 되는데 오 단은 뭐다? 로입니다. 어? 방금 전에 루하고 비슷하네요? 네, 맞습니다. 여기가 꼬리가 있고 없고의 차이죠. 로입니다. 로. 로. 그럼 한국어로 적어볼까요? 로. 그죠? 자, 그러면 그대로 따라갑니다. 위에 내려줬어요. 어? 이제 밑에 연결해줘야지. 로. 로입니다. 삼 좋아요. 숫자 삼 생각해요. 삼이라고 쓰고 로라고만 읽어주면 됩니다.